용강동 주민센터가 조금 더 쾌적한 환경에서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새 보금자리로 이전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. 이번 청사 이전으로 주민들의 접근성이 보다 좋아지고 주민들의 수요에 맞는 다양한 맞춤형 서비스가 제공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용강동 주민센터가 지난 이십팔 일과 이십구 일 양일간 청사 이전 작업을 마치고 삼십 일부터 새로운 청사인 복합청사에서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습니다. 지난 이천십삼 년 십이월 착공에 들어간 용강동 복합청사는 토정로 삼십일 길 삼십일에 위치하며 지하 일 층, 지상 사 층 규모로 구립어린이집과 민원실, 작은 도서관 등으로 운영됩니다. 특히 이 층에 위치한 주민사랑방은 주민들의 대화 공간을 마련해 지역 공동체를 활성화할 수 있게끔 했으며 옥상은 텃밭과 정원으로 활용돼 주민들에게 자연과 동화하는 녹지 공간으로 조성했습니다. 이번 신청사 개청으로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복합청사에서 대화의 공간을 제공하고 주민들에게 보다 나은 민원행정 및 주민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.